안녕하세요. 해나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저는 지난 수요일에 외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장례를 치르고 왔습니다. 어, 외할머니의 장례를 치르며 할머니의 인생의 여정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저희 할머니는 일제강점기에 태어나 가난을 겪고 할아버지와 재혼해 결혼하시고 슬하에 아홉 명의 자녀를 두고 이십 몇 년 전 남편을 먼저 여의고 노년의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할머니는 구십육 년의 시간을 무엇으로 채우고 사셨을까 생각하며 저는 외할머니에 대해 잘 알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과거를 회고하고 나에 대해 잘 이해하게 되면 현재와 미래를 조금 더 나은 방향을 향해 살아갈 수 있죠. 더 나은 방향을 향해 우리를 이끌어주는 원동력은 바로 인생의 목적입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은 조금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에서 조금 더 굳건하고 명확하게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닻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할 책은 육십 대 저명한 심리학자가 자신의 삶을 통해 실험한 인생 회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심리학자의 삶에는 큰 공간이 하나 비어 있었어요. 바로 아버지의 자리입니다. 그는 이 차 세계대전으로 아버지를 잃고 편부모 가정에서 자랍니다. 아버지의 역사가 비어있는 그의 과거의 시간에서 아버지의 존재는 어떻게 복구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이 심리학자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북스톤에서 출간된 아버지의 마지막 골프 레슨입니다. 아버지의 사진 한 장 없이 성장한 저자는 육십 대의 어느 날 큰딸로부터 전화를 한 통 받게 됩니다. 아빠, 이런 얘기 전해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요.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었던 할아버지가 문득 궁금해졌던 딸은 인터넷을 통해 할아버지에 대해 검색합니다. 그리고 할아버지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되고 저자인 아버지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저자는 대학교 때까지 아버지가 이 차 세계대전 중 실종되었다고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대학교에 다닐 무렵 어머니가 무심코 흘린 말을 통해 아버지가 자신과 어머니를 버린 남자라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아버지의 존재를 배제한 채 육십 세가 될 때까지 살아갑니다. 딸을 통해 아버지의 존재와 단서들을 추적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저자는 이날을 계기로 십 년간 아버지의 존재를 찾아갑니다. 이 여정을 통해 저자는 자신의 삶의 경로 전체를 새롭게 이해하고 정리한 후 미래의 선택을 향해 더 명료하고 담대하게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책은 여덟 장에 걸쳐 그 여정을 담아낸 이야기인데요. 심리학자인 저자가 매체 자료와 아버지를 아는 사람들을 찾아가며 발견해낸 조각들을 꿰어가며 자신의 과거, 정체성과 삶의 목적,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저자 세 사람의 각각의 인생을 회고해 나갑니다. 이 책을 관통하는 두 가지 키워드는 인생 회고와 목적입니다. 인생 회고를 통해 내 삶의 목적을 재조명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여정을 기억과 심리학 이론, 저자의 통찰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이 차 세계대전의 암울한 시기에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버지의 실종이 저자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탐구합니다. 아버지의 사진 한 장 없이 성장한 그가 육십 대의 어느 날 자신이 알던 것과는 전혀 다른 아버지의 운명을 접하게 되죠. 죽은 줄 알았던 아버지는 이 차 세계대전을 마치고 외교관으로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어머니와 자기를 버리고 아름다운 발레리나를 만나 가정을 이룹니다. 왜 아버지는 그들에게 돌아오지 않았을까를 추적하며 저자는 아버지의 성향과 삶의 바람을 이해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과거를 추적하며 자신의 과거도 반추하게 되고요. 나의 인생 회고에서 연구 대상은 단 하나, 나뿐이었다. 내 아버지였던 남자를 둘러싼 진실을 알아가면서 나는 아버지 없이 보낸 유년기에 내가 놓쳤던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다. 편모슬하의 외동아들로 자라면서 마음속에 품었을지 모르나 오랫동안 인정하지 않았던 또는 묻어왔던 원망스러운 마음을 마침내 받아들이게 되었다. 아버지의 빈자리를 채우는 법을 터득하면서 내가 얻은 것이 무엇인지도 알게 되었다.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심지어 아버지에게 빚진 것이 무엇인지도 알게 되었다. 그 과정에서 내가 고군분투하고 성취하고 실수했던 것들, 무엇보다 내 삶의 목적들이 남긴 흔적을 새롭게 발견했다. 그 흔적의 틀 안에서 나는 가장 숭고한 열망을 품고 가장 보람되게 세상에 이바지했다. 나의 인생 이야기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예전보다 채워졌고 진정성을 지니게 되었다. 그 결과 나의 인생 이야기는 나를 앞으로 이끌어줄 진정한 지침이 되었다. 이 지침은 앞으로 다가올 여러 선택의 순간에 올바른 방향을 잡아주고 더 든든하게 선택을 지지해줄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아버지가 혹은 그의 부재가 내게 남긴 유산이었음을 이제는 안다.
사람들은 인생의 과도기와 발달 과정의 여러 시기마다 인생 이야기를 풀어내면서 자신이 확립해온 정체성을 접하고 이를 토대로 미래를 계획해 나갑니다. 그래서 나를 이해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과정인데요. 나라는 존재를 이해하고 인지하는 것을 우리는 정체성이라고 합니다. 심리학자인 저자는 과거를 돌아보고 현재를 둘러보고 미래를 내다본 다음에 할 일은 우리가 찾아낸 것을 의미 있는 일관된 비전으로 통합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들여다보면 우리가 추구하는 핵심 가치, 의미 있는 관계, 공헌과 성취, 우리의 신앙, 우리가 어떻게 자라왔고 지금은 어느 자리에 오게 되었으며 장차 어디를 향해 나아가고 싶은지를 이해하게 되죠. 저자는 아버지의 유년 시절에 대해 알게 되며 자신의 유년 시절을 반추합니다. 유복하고 허용 가능한 가정에서 자라 자존감이 높지만 성실하지 못했던 아버지. 아버지의 부재로 인해 스스로 자신의 보호자가 되어 돌파해가며 성숙한 유년의 자아를 가졌던 자신의 근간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가진 기질과 어머니가 가진 기질의 차이를 발견하며 아버지가 전쟁에서 돌아와 세 가족이 함께 살았다면 이 가정의 미래는 어떻게 흘러갔을지를 추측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관계된 가족들과 다시 만나게 되며 만약 자신이 더 젊은 시절에 인생 회고를 했다면 이들과의 관계가 더 깊고 풍성할 수 있었을 텐데 하며 후회하기도 합니다. 아버지를 찾는 여정을 통한 저자의 인생 회고를 따라가며 과거의 결핍이 때론 더 긍정적인 영향을 하기도 하고 어떤 면으로 놓치고 지나간 것들에 대한 아쉬움을 느끼게도 됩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미래를 더 풍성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됩니다. 이 책은 아버지의 역사를 찾아가는 과정이지만 저자가 자신을 알아가는 여정이기도 해요. 그리고 읽는 독자 역시 각자의 인생을 반추하게 됩니다. 이 책의 중심 키워드는 인생 회고입니다. 저자는 인생 회고를 통해 우리는 가지 않은 길과 완주한 길 두 가지를 모두 점검하고 이를 통해 가지 않은 길을 포기한 것이 어떻게 완주한 길의 결실을 가져올 수 있었는지를 깨닫게 한다 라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선택을 최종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는데 그 결과 정체성이 재정립되며 앞으로 만나게 될 길을 확신에 찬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저자가 이 책에서 보여주는 여정이 이와 같아요. 과거를 회고하며 가지 않은 길과 완주한 길을 점검하고 자신의 선택에 대해 받아들이고 왜 자신이 그런 선택을 하게 된 사람인지를 이해하며 앞으로 나아갈 미래를 어떻게 꾸려가야 할지 단단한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부모는 자식이 보드랍고 상처 없는 꽃길을 걷길 바라지만 제 경험을 돌아보며 저를 더 아름답고 단단하게 만든 건 대체로 역경의 시간이었어요. 그 시간들을 통과하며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지를 알아갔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의미를 두고 지켜가고 싶은 것들을 선택하며 살아왔던 것 같아요. 이 책을 읽으며 저의 결핍과 성취, 완주한 길과 가지 않은 길, 완주한 길과 가지 않은 길들을 돌아보며 저 역시 제 삶을 끌고 온 동력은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이것을 이해하자 앞으로 제가 감당해 가야 할 선택들이 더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당시엔 좌절하고 슬펐으나 가지 않아서 다행인 길들에 감사했고 저를 괴롭게 했던 일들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어 다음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문이 되었던 일들도 보였습니다. 이 책을 읽으며 인생을 회고하며 앞으로 채워가야 할 육십 년이 기대가 되었습니다. 저자는 육십에 인생 회고를 했습니다. 십여 년 동안 아버지에 대해 추적하며 자신의 삶에서 비어있던 아버지의 자리를 채워나갔습니다. 그러는 동안 자신의 과거와 현재를 돌아보고 미래를 향한 길을 닦아갑니다. 자신을 더 알게 되었고 아버지를 이해하고 과거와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르고 살았던 새로운 가족도 생깁니다. 오히려 상실한 것들을 감사하기도 하고 혼자서 잘 통과해왔던 결핍의 시절을 반추하며 자신을 격려하기도 합니다. 지난주에 할머니의 구십육 년의 삶의 마지막 가는 길을 지키고 왔는데요. 저는 할머니의 장례식 동안 김환기 화백과 그의 아내 김향안 여사를 생각했어요. 부부의 삶과 어머니로서의 삶, 그리고 자식들을 다 출가시키고 남편과 사별한 후에 채워갔을 할머니의 긴 시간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렸습니다. 지금의 제가 있기 위해 만들어온 부모님의 역사와 저의 유년기와 성년기, 그리고 남은 부모님의 여생과 딸로서의 저의 자리를 어떻게 채워가야 할지, 저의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갈지 생각해 보기도 했습니다. 한 사람의 역사가 마무리되는 자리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책을 관통하는 단어는 정체성과 삶의 목적입니다. 이를 위해 인생 회고라는 긴 탐험이 있습니다. 자료와 증언을 바탕으로 한 아들의 상상과 심리학적 이론을 토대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게 하는 풍부한 여정을 경험할 수 있는 책, 아버지의 마지막 골프 레슨이었습니다. 해나의 한 줄 요약. 당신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를 만들어간 당신의 과거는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나요? 사람은 저마다 한 권의 책, 그 책을 담아내는 곳 해나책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